자, 안녕하십니까, 레벤톤입니다. 오늘 한번 마인크래프트에서 스폰지가 스폰지를 빨아들일 수 있게 해봤습니다. <laughs> 이거 보세요. 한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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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다음에 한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거는 자기 자신도 빨아들이지는 못한다 이거는. 근데 옆에 있으면은 자기 자신도 빨아들입니다. 한번 스펀지로 만드는 월드를 만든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 나이스 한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 그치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폰지가 스펀지를 빨아들일 수 있다면 과연 하자! 어잉? 우와, 뭐야 이거? 이거 뭐지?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? 어? 어? <laughs> 야, 주민들 멈췄다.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잠깐만. 오! <laughs> 야, 뭐야 이게? <laughs> 야, 미쳤다. 야, 가자. <laughs> 어, 미친. 와, 와, 대박. <laughs> 야, 여기로만 가네 이게 신기하게. 야, 네, 그렇구나. 네, 이상 레벤톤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